안녕하세요. 꿈돌입니다. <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는 지금 B-mo를 한번 그려볼까 해요. 여기. 자, 이 B-mo는요, 지금 보시면 여기까지는 거의 solid 모델링이 될 거고요. 제가 요거 두 개, 팔다리는 지금 T-spline으로 그린 상태가 될 거고요. 자, 한번 <clears throat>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사이즈는요, 좀 작게 그렸어요. 자, 한번 스케치를 통해서 한번 사이즈를 한번 보도록 하죠. 80에 100에 R이 5네요. 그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스케치를, 자, front view, create sketch, 사각형. 자, 센터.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리면 될 것 같은데요. 자, dimension 80, 100이죠? 여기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00. 자, 그 다음에 여기 중심점이 있는데 요거를 coincident로 이 점을 0,0에 정렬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제 가운데 0,0에 딱 정렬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fillet 5 정도. Parameter, change parameter에 보면은 여기에 스케치에 아마 치수들이 좀 있을 건데요. 여기 ROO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게 D3가 제가 처음에 넣은 요거를 뜻하고요. 그 다음 D4가 이제 건데 요거를 D3를 여기다 이렇게 복사를 해주세요. 그러면은 저기를 6으로 바꾸면은 나머지도 다 6으로 바뀌는.
자, 이런 식으로. 자, stop sketch를 하고요. 자, 저는 여기서 조금 다른 돌출로 했는데요. 저 좀 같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딨죠? 스케치 여기 있네요. 그죠? 자, extrude. Extrude. 자, extrude를 그 profile curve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스타트는 profile plane으로부터 시작을 하고, direction이 얘가 세 종류가 있는데요. 얘가 한 방향, 두 방향, 그리고 두 방향이 또 있네요. 그죠? 요거는 한 방향으로 가는 거 일반적인 거고, 요거는 이제 양쪽으로 가는 거고요. 요거는 이쪽으로 가는 양, 이쪽으로 가는 양이 다를 때 사용을 합니다. 자, 저는 symmetry를 사용을 하고요. 거리는 얼마나 할까요? 한 20 정도 하면은 좀 두껍네요. 그죠? 한 15 정도? 이 정도 괜찮을 것 같네요. <clears throat> Taper는 1도 하면은 얘가 이제 마이너스 5도 하면 이런 식으로 줄어들게 되는데, 이건 저는 필요가 없죠? 이렇게 하고 new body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가 되고요. 자, Alt tab을 자꾸 누르네요, 제가. 자, 그 다음에 반을 쪼개고, 그 다음에 요 스케치를 조금 그려야겠죠? 요 앞부분 스케치. 자, 스케치를 여기다가 사각형을 또 센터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3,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3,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3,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40 정도. 클립이 들어갔죠? 얘는 클립이 안 들어가네요. 왜 클립이 좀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여기서 fillet을 조금 주도록 하고요.
여기는 2.5 정도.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자, 여기 클립 좀 나오게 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Edit Sketch에 가서 어디를 치수를 주면은 될까요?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는 뭐 클립이 생기는 게 좋긴 한데, 뭐 그냥 할게요. 이거 뭐 안 생겨도 뭐 상관없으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뭐를 하냐면 돌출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Extrude. 자, 여기를 자, 마이너스 2 정도. 자, 이 상태. 커트 말고요. 여기서 그냥 new body로 갈게요. 그러면 그냥 새로운 개체가 생성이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 body가 하나, 두 개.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커트를 가요. Combine. Target body, tool body. 요거는 커트를 가고 keep to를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 얘가 이제 여기는 이렇게 파지게 될 거고요. 그다음 얘는 그대로 따로가 하나 있을 거고. 여기서 공차를 조금 줄 거거든요. 그래서 공차는 어떻게 해주시냐면 요거 이렇게 끄시고요. 여기 push pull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selection을 요 면들을 안쪽 면을 싹 다 잡아주시고 여기까지 잡을까요? 이렇게 해주고 공차를 마이너스 0.1을 잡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얘가 살짝 이렇게 됐는데, 자, 요거를 좀 파라미터를 좀 사용을 해줄까요? 여기다가 뭐라 쓸까요? 이게 한국말 될라나 모르겠네. 이게 공차 0.1mm.
자, 그래서 offset face 여기서 마이너스 공차라고 입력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어떤 상황이 되냐? change parameter에서 여기를 이제 0.2를 해봐야겠다. 자, 그러면은 공차가 0.2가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아, 나는 이제 공차를 빵을 주겠다. 빵 되나요? 빵 되네요. 되네요. 일단 0.1 이렇게 잡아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3D 프린팅을 할 때요. 이제 조립 구조를 위해서 공차를 줄 때가 있을 거예요. 왜냐면 이제 FDM 같은 경우는 이제 수축 팽창이, 수축은 없고 팽창이 있기 때문에 이게 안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약간 좀 띄워서 가요. 최대한 0.5mm까지 띄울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 좀 헐겁고 저 정도가 적당할 것 같아요. 공차 같은 경우는 이제 개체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것들도 이렇게 지금 한번 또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또 스케치를 하나 더 그려야겠죠? 스케치를 여기다가 그냥 간단하게 그릴게요. 이 7이 괜찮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하고, 스케치에서 이렇게 해주면 그죠? 자, 됐습니다. Trim 할게요, 이제. 이건 좀 trim 해주는 게 좀 편할 것 같긴 한데, 왜냐면 여기도 이렇게 fillet을 줘야 돼서 trim을 이렇게, 그리고 fillet 동시에 해줬습니다. 이거를 1 정도. 자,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뭐 그래야 되죠? 세모, 네모, 동그라미. 세모가 하나. 왜 polygon이 있나요, 여기? 있네요, 그죠? 여기는 이제 이 정도 하고, 이렇게 아예 그냥 5에 여기 3. 5가 좀 크네요, 그죠? 3, 4. 4가 괜찮겠네. 자, 여기 수평 나와야 되니까 여기서 horizontal 해서 여기 한번 클릭을, horizontal에서 여기 한번 딱 클릭을 해주도록 하고요. 그다음에 중심에서부터 거리를 그냥 잡아줍니다. 한 10 정도 하고, 여기를 또 한 10 정도로 제약을 걸어 놓도록 하죠. 그 다음에 fillet 1 정도, 확인. 그 다음에 서클, 여기다가 하나, 그 다음에 여기다가 하나, 다음에 여기 사각형이 하나. 아마 여기 디스켓 들어가는 자리인가 봐요. 자, 이런 식으로 스케치를 끝내도록 하고요. 자, extrude를 하겠습니다. Extrude를 자, 여기. 자, 요거 two side로 갈게요. 여기 two side. 그래서 distance 1이 한 2 정도 가고요. 여기 한 2 정도, 여기 3 정도, 컷 말고 new body로. Profile curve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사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아, 여기 잘못 선택했다. 여기 하나. 확인. 다음에 한 번 더. 스케치가 꺼졌네요, 그죠? 여기서 한 번 더 extrude를, 요번에는 요거를요, Direction, extend는 to object. 아, 이건 좀 나중에 갈게요. 딱 뚫을 거거든요. 이건 좀 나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커트를 조금 해놓고, 이게 몸체죠? 여기서 combine tool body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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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Hip tool 해야죠, 이거. 그죠? 그 다음에 요거 끄고, 요거 끄고, 그 다음에 요것도 끄고, 요것도 끄고. 자, 또 공차를 줘야겠죠? Push pull 기능으로. 좀 뭔가 좀 선택이 조금 힘든데, 이게 그냥 이렇게만 선택되나? Extrude를 실행했네요, 제가. Push pull. 맞죠? 스케치 다 끄고. 자, 이제 선택되네요. 스케치 끄니까. 자, 이거 좀 일일이 선택하는 게 조금 귀찮긴 하네요, 이거.
까지 드래그 해도 되나 이거? 드래그 됩니다. 좋습니다. distance는 마이너스 공차 공차 확인. 자, 한번 켜볼까요? 공차가 지금 들어갔죠? 좀 세게 한번 줘보죠. 1mm 정도. 좋네요, 아주. 0.1mm. 자, 일단은 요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작업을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이제 여기 이걸 또 잘라서 그 속을 좀 비우도록 하고, 그 다음에 팔다리도 좀 만들어 보고요. 이어서 하겠습니다.